왜 또 로미오와 줄리엣이냐? 난 또 왜 유모냐? 가슴도 작은데. 웃지 마. 너네들은 몰라. 너네같이 한 번이라도 주인공 해본 년들은 모른다고야. 같이 가난하고 같이 한심해도 너네들한텐 뭐라고 하는지 알아? 곧 기회가 생기겠지. 화이팅. 근데 나한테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? 밥은 먹고 다니게. 어! 잘 먹고 다녀. 연극, 배우, 개똥이다. 그러나 난 이 개똥밭에서 뒹군다. 보라! 이 찬란한 오기로 빛나는 내 두 눈을 보라. 이 뜨거운 심장, 곤두선 머리털 그리고 내 솔직한 가슴. 나 이제 가노라. 저 개똥밭에다가 내 자존심 다 버리고 이 오기로 가노라.